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공항에 왔어요. 오늘 수라바야에 가는 날이라서 왔는데 <laughs> 지금 아침부터 잔소리를 하도 먹어가지고 배가 불러요. 저 원래 혼자 다닐 때 되게 잘 하고 다니거든요. 신, 뭐 이것저것 잘 챙겨서. 근데 자꾸 남자친구랑 어디 가면은 이렇게 뇌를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까 막 신분증 보여달라 그러는데 신분증도 잘 못 찾고, 그리고 지금은 제가 셀카봉을 갖고 왔거든요. 근데 원래 셀카봉 갖고 탈 수 있지 않아요, 기내? 근데 지금 셀카봉 못 갖고 간다 <laughs> 그래가지고 남자친구가 다시 밑에 내려갔어요. 트렁크에 넣어가지고 보내야 된대서. <laughs> 트렁크 벌써 어디로 보냈나 봐요. 생각보다 한참 걸리네. 아, 또 저거 셀카봉 갖다 놓고 오면은 얼마나 찌르보라고 욕을 하려나? <laughs> 이제 셀카봉도 다시 짐으로 붙이고 했으니까 밥을 먹어야겠어요. 아침은 내 생각에는 이게 아침을 안 먹고 나와가지고 배가 고파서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아. <laughs> 밥을 먹으면 좀 나아질 거예요.
Nah itu kalau iya bertamunya di sebelah rumah.
Ini soto Madura? Madura?
Kalau orang bertamunya jauh gitu terus parkir di sana kan masalah juga.
어. 야. 아침은 따끈한 걸 먹어야지.
Ya itu coba tanya mama.
어, 얼큰해 보인다.
Ya, coba tanya mama.
좋아, 좋아. 소또 아얌으로 배 완전 채우고 지금 시간이 또 한 사십 분 남았어요. 그래서 간식 먹고 갈 거예요. 달달한 거. 단 거 먹으면서 핸드폰 게임 좀 하다가 비행기 타야지.
드디어 수라바야에 내렸어요. 이거 한 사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힘들지도 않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공항 아니라서 뭐가 어떻게 다른지 모르겠는데 일단 집부터 찾아볼게요. <laughs> 드디어 제 셀카봉이 나왔어요. 이것 때문에 한참 기다렸네. 고생했다.
Golek memek. Golek memek. Gak bareng, Mas.
Sound, listen the sound on the background.
저기 사테집 여기서 완전 유명한 데래요. 수라바야에서. 근데 수라바야에 와서도 사테를 먹을 줄이야. 아, 연기! 어, 맛집 같네. 여기 수라바야 시내에서 지금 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왔는데 차가 좀 많이 막혔어요. 근데 엄청나게 유명하다고 하니까는, 근데 여기는 돼지고기는 안 팔고요. 소고기 사테랑 아얌 사테랑 이렇게 두 가지만 판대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고 밥이랑 주문해 봤거든요. 근데 여기서 먹고 나면은 옷에서 냄새, 옷에서 냄새 많이 날 것 같아요. 그 지금 사테 굽는 연기가 장난 아니에요. 요. Ini apa ya, Bang?
Ronde.
론데?
Ya.
음, 좀 스타일이 다르다.
Ya. Baik. Satu, dua, tiga.
Mbak, Mbak, minta cabai lagi.
Nah itu tiga.
네?
Oh, sorry. Sampai. Both both cabai. Ya. Do you do it? Saya cabai.
Kita ada sambal sini.
Ini sambal Bali.
Oh, harus kamu harus bikin sambal sendiri.
Iya.
Yang ini makan mau dong?
Iya, iya.
이거 뭐지?
Kelapa kan.
음, 소스가 맛있다. 땅콩 소스 같은 게. 음, akhirnya enak banget. 고추를 올려서 맛있어. 왜 여기까지 와서 머리를 자르고 있는지 모르겠다. Sudah persiapan?
Grab or go
어? Tidak bisa jalan kaki? 여기 쇼핑몰 빡, 빠꾸원? 바쿠원? 여기는 크기만 우라지게 컸지 볼 게 별로 없네? 일단 자라에서 치마랑 뭐 하나 사긴 했는데 딴 거는 브랜드가 볼 게 없어, 볼 게 없어. 쇼핑몰 또 갈 건가? Kita mau ke 쇼핑몰 yang lain?
Yeah, tomorrow.
<laughs>
Today is no time.
오늘은 여기 빠꾸원 하나로 끝났어요. 저녁 먹으러 온 데에는 코칼이래요. 나 이 쪼짜리라고 읽었더니 뭐라고 했어. 샤브샤브랑 뭐 이런 거 먹는 집인데 인기 많대요. <gasps> 사람 되게 많아. 오. 아까 빠꾸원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사십 분이나 걸려가지고 지금 막 그릇까지 씹어먹을 기세야.
오늘도 또 먹으려고 나가고 있거든요. 오늘은 돼지고기로. 수라바에 먹으러 온 것 같아.
Pindah hotel malu.
바람 엄청나게 불어요, 여기. 무슨 종류의 돼지고기 음식이야?
네.
Apa kuliner babi sekarang.
Hmm.
Babi apa? Babi sate babi atau babi bala?
Babi guling.
어?
Babi guling.
Babi guling?
Oh, no, no. Babi pala.
Babi bala?
Hmm.
The crispy one?
Ya.
Lembut.
Jam pulang gereja tuh Chinese Chinese-nya banyak makan sini.
여기 막 길, 갓길에다 여기저기 차를 세워놔가지고 진짜 쓸데없이 교통체증이야.
Penuh deh pasti keluar masuk mobil.
원래 주차하지 말아야 되는데 주차를 막 해놓은 거예요. 차들이 많이. 지금 움직이지도 못해요. 아, 답답하다, 답답해.
Lima ribu. Cingurnya sama Jais.
지금 이 골목길에서만 한 삼십 분 있었어요. 아예 움직이지를 못해가지고. 여기 어떤 주차 아저씨가 막 교통정리하고 있는데 그 아저씨 때문에 더 꼬였어.
Disuruh ke sana Kak sama Kak sama Kak Anin Kak. Ajak Cinger sama Jais.
아예 꼼짝도 못하고 있어요.
Sama Kak Anin.
Kue di belakang, eh kue apa kunci di belakang.
응. 되게 맛집이라 그래서 왔더니 발리 음식 전문점이에요. 왜 여기까지 와서 발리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Tadi pagi gue udah kena dia di Papua.
아무튼 발리에선 또 못 먹는 맛이래요.
Saya mau ditipu juga, Pak. Gimana beli dah?
여기 빨간 다리에 왔어요. 볼만한 데가 어딨나 찾아봤는데 빨간 다리 있다 그래가지고.
Check my phone. It's dangerous city here.
아우, 겁쟁이. 음, 아, 베트남 같아. 뭐 이것도 하지 말라 저것도 하지 말라 위험하다고 해서 뭐 할 수도 없고. 뭐야 이거? 여기 수라바야에는 이렇게 약간 우리나라 인력거 같은 거 있잖아요. 앞에 사람 타고 뒤에서 자전거로 끌고 가는 이런 거 되게 많아요. 배짝? 어, 이거 귀엽다 색깔. 아, 저거 타고 싶은데 두 명이서 못 타겠다. 배짝 탔어요 드디어. <laughs> 완전 신나. 내 남자친구는 계속 위험하다고 핸드폰 하지 말라고 난리 법석이야. 여기 할아버지가 근데 힘 되게 좋아요. 둘이, 둘이 타고 가는데. <laughs> 여기 뚠쭝한 쇼핑몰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데인데, 어, 바예요. 은근히 되게 크고 이렇게 골목 뒤에 숨겨져 있어가지고 좋아요. 이렇게 약간 숨겨져 있는데 찾아다니는 거 좋아. 전에 남자친구가 여기 있을 때 좀 몇 번 오던 바래요. 그래서 와봤는데 라이브 밴드도 있고 괜찮은데?
Picture and I'll send it to the group chat.
마지막 밤이라서 갑자기 마음이 급해졌어요. 지금 다 마시고 또 시킬까 하다가 딴 데로 옮길 거야. 언제 또 여기로 와보겠어? 딴 데 또 왔어요.
Oke, saya buat kafe di kafe yang sisanya lebih kandas lagi di sini.
저 완전 다른 점 하나 발견했어요. 한국이랑 indonesia. 한국에서는 사실 이렇게 라이브 밴드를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indonesia 사람들은 라이브 밴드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 되게 인기 있는 데라고 해서 왔는데 라이브 밴드 때문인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려고요. 아, 다행이야. 여기도 막
Oh ya.
고잭으로 막 차도 부를 수 있고. 아,
Pak Hadi.
Sadi ya betul.
추워 죽는 줄 알았네.
Ke my agency
집으로 고고.
My friend Kai Marriott.
여기는 샹그릴라 리조트인데 에, 남자친구네 병원에서 심포지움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이 구경 왔는데 얘는 일하고 있고 저는 구경하고 있어요. 밥 먹고 가야지 여기. <laughs> 밥 공짜야. 사실은 점심 먹으러 왔어요.
으이씨, 다 공짜다. 샹그릴라 리조트 일 층에서 하고 있는데 어, 호텔 진짜 크다. 크고 의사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내가 이걸 하나 얻어가지고 걸고 있었더니 사람들이 자꾸 저보고 의사래. 의사 선생님 막 이래. 그래서 그냥 한국에서 온 의사인 척 하고 있어요. 수라바야에서 있는 삼 일 동안 한 일이라고는 먹고 마시고 차 막히고 또 먹고 이것만 하다가 이제 공항으로 가려고 나왔어요. 살만 쪄서 가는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수라바야에 이렇게 볼 데가 별로, 별로 많지 않고 그냥 쇼핑몰? 자카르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상이랑 똑같아. 근데 지금 공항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기 근처에 있는 작은 몰, 쇼핑몰에 또 왔고요. 몰 구경 좀 하다가 이제 발리로 go! 발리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자카르타든 수라바야든. 도시는 서울이 낫고 섬은 발리가 이쁘고. 근데 수라바야 좀 추운 것 같아요. 바람이 되게 세게 불어가지고 계속 이거 긴팔 안 입고 다니면은 감기 걸릴 것 같아. 왜 이렇게 춥지, 수라바야? 쇼핑킹은 또 쇼핑하려고 또 정신없이 고르고 있네.
Which one?
야, ini beb.
Why not this one?
아, ini tidak suka seperti ular. 아, 쇼핑 언제 끝나냐. 커피를 마시든 좀 나갔으면 좋겠는데. 하나 고르는데 엄청 많이 걸려요. 엄청, 엄청 오래 걸려. 나는 어디 들어가면 한 번에 그냥 싹 골라서 싹 계산하고 끝인데. 아.